예, 여기는 울릉도 요즘 다리로 연결되어 있는 관음도입니다. 관음도 제이 전망대에서 바로 본 죽도 모습입니다. 당겨 보겠습니다. 예, 죽도입니다. 예, 예나 지금이나 하루에 한두 번밖에 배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저기 사시는 분이 원래 오십육 세라는데, 예, 예, 공개 구원을 통해서 어쨌든 장가는 갔나 봅니다. 예, 자녀가 한 명 출산됐다고 합니다. 예, 전체 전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쪽 오른쪽이 저동항입니다. 예, 저동항 돌아가면 도동항이고, 예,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봉래폭포, 예, 그쪽, 예, 예, 여러분 그 등산로 아시죠? 성인봉 올라가는, 예, 그쪽 등산로입니다. 예, 쭉 바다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죽도를 기점해서 제이 전망대, 관음도 제이 전망대에서 바라본, 예, 울릉도 앞바다 모습입니다. 예, 해상 부표가 설치되어 있죠. 예, 아주 멋집니다. 오늘 날씨가 출발할 때는 조금 흐렸고 기상이 안 좋다라고 했는데 파도는 좀 있습니다. 지금 바람도 있고 파도가 있습니다. 아마도 독도 근해로 지금 오늘 저희들이 독도 들어갈 생각인데요. 독도 근해로 접근하면 파도가 한 삼, 사 미터 정도 상당히 높게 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는 중간에도 파도가 꽤 높았거든요. 이 미터 내외로. 예, 이 접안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독도에 접안을 해서, 아, 일단, 아, 올라가 보고 거기서 지피에스 측정을 하고 매스밴드 지피에스 측정을 하고 오늘 돌아오면 완벽하게 임무를 완수합니다. 예, 오늘, 어, 배편 시간 관계상, 어, 성인봉은 오늘 못 갑니다. 내일, 내일 아침 일찍부터 해서, 에, 저동항에서 출발해 가지고 봉래폭포 쪽으로, 오늘 봉래폭포는 들릴 거고요. 봉래폭포 쪽으로 올라가는, 에, 그 말잔등 쪽으로 올라가는, 그렇게 해서 성인봉으로 가는 코스로 내일, 어, 저희들은, 예, 예, 제대로 된, 예, 트랙을 할 생각입니다. 일명, 어, 경세 트랙을 할 생각이고, 예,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예, 가벼운, 예, 둘레길 형태의 트랙으로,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배 시간이 조금 애매합니다. 삼십 분 전까지 발권을 하지 않으면 자동 취소돼 버리고, 그래서 예, 오늘은 둘레길 트랙으로 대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